삼십일 일 동안 이십 점 이사 킬로미터를 매일 뛴다면 이천이십사만 원을 장애 어린이들 재활치료비로 푸르메 어린이재활병원에 기부하자 해냈습니다. 약속 지켰고요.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어요. 이천오백오만 이천육백이십오 원이 모금이 됐고 사천오백이십구만 이천육백이십오 원 환아 재활치료비로 푸르메 어린이재활병원에 기부됐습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떻게 보면 마라톤 같은 재활치료 그 과정을 잘 해내고 건강해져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멋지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!